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이죠. 오늘도 우리 다육맨들에게 예쁜 아이들, 정말 오늘도 기대하셔도 좋은 그런 아이들 준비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1번은 마리공방 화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공방 하면 이렇게 예쁜 나비가 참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다리가 또 잘 되어져 있어요. 좀 길게 하면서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하얀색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밑에는 유약 처리를 전혀 안 해서 또 물마름 통기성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큐빅 장식도 다 되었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요거는 녹색이고요. 여기는 핑크색 물. 다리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거 노란색이죠. 노란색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다리도 다 하얀색에다가 예쁜 나비 장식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2cm 농한 분이죠. 그래서 요거는 정말 예쁜 아이들, 목대 있는 아이들 하나씩 심어 놓으셔도 괜찮고요. 부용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얼마 전에 산토방으로 부용을 딱 심어놨는데 목대에 있으니까 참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6cm 나오고요. 전체는 7.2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파란색 깔끔하죠. 어떤 거 하나 이렇게 저기 분두더기가 없는 그런 화분이고요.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허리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에다가 목대 있는 아이들 하나씩, 우리 퍼플 딜라이트 같은 그런 아이들도 심어도 아주 예쁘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13,000원입니다. 그러면 4개 하면 52,000원이죠. 근데 오늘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번 마리공방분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요. 요것도 똑같이 마리공방분이에요. 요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정말 여기 앞에 딱 꽃이 포인트로 되어져 있죠. 이렇게 예쁜 또 큐빅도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는 그렇게 많이 되어져 있지 않으면서 약간 이렇게 물구멍 좀 보세요. 물구멍이 이렇게 커요. 정말 제 다섯 손가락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아주 물구멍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엉덩이 부분이 조금 더 넓적해 가지고 식재하기도 좋으시고 아주 안정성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오렌지의 한타색이에요. 요것도 아주 예쁘죠. 여기도 물구멍, 다리, 마리공방분은 다리가 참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10.5cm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내경 사이즈 8.5cm 나오는 거 2개. 그 다음에 요거 저도 요거에다 식재를 해놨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요거 좀 보세요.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물구멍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여기 통기성 있게 홈도 파자 놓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잔잔한 꽃으로 벚꽃이 이렇게 하늘하늘 내려오는 것 같은 그런 컨셉으로 가지고 있고요. 이거 좀 보세요. 마리공방분 너무 예뻐요. 하나하나 이렇게 도장을 딱 찍어 놓은 그런 화분 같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7.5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10cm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오늘 제가 자리 빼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자리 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개당 다 2만원씩이에요. 그러면 6만원, 8만원이 나오죠. 제가 오늘 요거 6만원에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설화공방 화분이에요. 설화공방 이렇게 예쁜 매화꽃이죠. 이렇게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요 매화꽃 큰 거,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좀 큰 사이즈고요. 요거는 우리 귀염귀염 귀염둥이 요런 아이들. 앞에 코사지들 색깔이 다 틀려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9.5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10cm, 전체는 12.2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보면요, 네, 8.5cm, 10cm, 12.2cm 똑같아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 두 개. 요거는 개당 2만원, 2만원, 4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거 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6.5cm, 전체는 8.6cm 정도 나오는 아이들 요거 두 개. 그러면 6만원이죠. 4개에 6만원에다가요. 제가 오늘 설화공방은 할인이 안 돼요. 그래서 요거 서비스로 두 개 드릴 거예요. 아주 예쁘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정말 노란색과 연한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아이들, 요거 사이즈가 거의 6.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한 7cm, 전체는 8cm 되는 아이 요거 두 개. 그래서 6개에 6만원이에요. 제가 요거를 거의 만원꼴로 해가지고 드립니다. 요거 다 합쳐서 6만원 설화공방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도 설화공방 화분이죠. 정말 예쁜 요거 목수국으로 되어져 있는 아주 예쁜 그런 화분. 요거 아우 예뻐요. 정말 요것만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요것만 고집하지 않으셔도 다 설화공방은 너무 예쁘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호리병식으로 되어져 있어서 예쁘죠. 이런 아주 특색 있는 요런 나팔꽃 위로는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다가 오히려 나팔꽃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 또 식재하기도 참 편하시죠. 그 다음에 요거는 잔잔한 꽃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색감을 보시면 앞에 코사지가 색감들이 조금씩 다 틀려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나무로 되어져 있죠. 요거부터 재드리면요. 요거는 작은 사이즈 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한 6.23cm, 전체는 8.7cm 나오는 아이 두 개. 요건 만원짜리죠. 그래서 2만원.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작은 큰 화분이에요. 요거 한 거의 10cm 가깝고요. 내경 사이즈 10cm, 전체는 12.5cm 나오는 요 아이. 네, 요거는 2만원. 그 다음에 요거 호리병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죠. 11cm, 8cm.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사이즈가 9.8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요것도 2만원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2만원, 2만원, 4만원에다가 만원짜리 두 개, 그럼 6만원이죠. 6만원에다가 3번과 동일하게 예쁜 화분, 요거는 한타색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 요거는 연한 보라로 되어져 있는 정말 색감 똑같이 해서 앞에 나무 똑같은 아이 두 개로 해서 동일감 있게 이렇게 해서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요것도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개에 6만원입니다. 그리고 5만원에 드리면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아이 요거 서비스로 드릴 거예요. 굉장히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국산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로 선물 드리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5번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 꽃향기 화분이에요. 정말 요거는 특이하게 나왔죠. 앞에 이렇게 꽃사지에 꽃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 그 다음에 물구멍도 꽃으로 <laughs> 되어져 있어요. 그만큼 아주 하나하나 이렇게 신경 쓴 그런 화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밑에 색상이 좀 틀리죠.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틀려요. 이렇게 틀리면서 위에 꽃 색깔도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정말 하나같이 정말 하나하나 신경 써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물구멍, 다리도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특이하게 직사각인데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직사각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되어 나오고요. 높이가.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 7cm. 그 다음에 옆으로도 재드려야 되겠죠. 5.5cm. 전체는 6.8cm 정도 나오네요. 전체는 8.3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정말 쓰임새 있는 그런 화분이죠. 여기다가 정말 예쁜 아가들 딱 모아심기 하셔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죠. 요거는 개당 2만원씩이에요. 그러면 6만원이죠. 제가 오늘 55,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여름에는요, 이렇게 예쁜 화분들을 저렴할 때 구입하시고요. 그래야 가을 이제 한 9월 초부터는 아마 본격적인 아마 우리 분갈이철이 돌아올 텐데 그때 골라 쓰는 재미가 있답니다. 모든 아이들이 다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을 다 맞춰보면서 다육이 화분을 선택하시면 그때는 아주 좋거든요. 근데 요때 저렴할 때 구입하시는 게 아마 찬스일 거예요. 오늘 요거 6번 3개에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신명도의 화분이죠. 아, 정말 요거는 유약 처리도 안 되어 있으면서 또 크기에 비해서 또 가격도 아주 저렴하죠. 이렇게 예쁜 화분들, 여기도 큐빅 장식이 다 되어져 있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4개의 아주 튼튼한 그리고 완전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다리를 갖고 있어요. 울타리로 되어져 있고요. 예쁜 새들, 그 다음에 요즘 이렇게 야생화 흔들흔들하는 그런 야생화들이 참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청록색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울타리 예쁜 새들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색감 보시면 아유, 이렇게 똑같이 두 개, 두 개, 하나 이렇게 해놨죠. 요거 좀 보세요. 노란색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꽃 색감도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하나같이 너무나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요거 빨간색으로 재볼게요. 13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10, 그 다음에 전체는 11.5cm. 요런 아이들에게도 에오니움 속 아이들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쁘고요. 그 다음에 요런 데다가도 뭐 헤라 같은 묵은둥이 아이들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화분이죠. 요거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러면 5개에 6만원 드립니다. 근데 다 받으면 그렇죠? 오늘 요거 할인해 드릴게요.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 신명도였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은 서인경 화분이에요. 오늘 색감 좀 보세요. 색감이 너무 이뻐요. 정말 컬러가 굉장히 예쁘게 나왔죠. 그리고 큐빅을 다 제가 박았어요. 이렇게 예쁘게 하나씩 하나씩. 우리 어떤 분이 주인이 되실지 모르지만, 다육맘이 되실지 모르지만 한 땀 한 땀 이렇게 예쁘게 아이들을 이렇게 박아놨고요. 다 색감도 예쁘고 너무 괜찮죠. 이렇게 보라색 아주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는 연꽃잎처럼 되어져 있고요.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다 서인경 화분이고요. 서인경 화분은 이렇게 큐빅 장식이 많이 안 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다 큐빅을 박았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5cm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는 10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 아, 요거 하나 더 재드릴게요. 빨간색. 네, 10cm, 10cm, 네, 11cm가 조금 넘습니다. 이렇게 됐네. 그리고 굉장히 가볍대요. 우리 요거 서인경 화분은 요거는 굉장히 가볍대요. 우리 다육마님들이 들어서 보시면 정말 가볍대고 정말 괜찮은 그런 화분이고, 물마름도 좋고, 그 다음에 구멍도 잘 되어 있죠. 물구멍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오늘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많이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예요. 7개인데요. 제가 7개면 7만원이에요. 개당 만원이니까. 근데 오늘 하나를 더 드리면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7개에 7만원인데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8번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도 색감이 예쁘고 그 다음에 다 투톤으로 되어 있는 이런 화분들. 이것도 서인경 화분이죠. 다 꽃들을 이렇게 앞에 포인트로 주셨고요. 그리고 큐빅 장식 다 됐어요. 이렇게 예쁘게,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큐빅 장식. 네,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서인경 화분은 너무 가볍대요. 굉장히 가볍게 있는 이런 아주 노란색에 되어져 있죠. 이것도 예쁘고, 그리고 하나같이 정말 다 특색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화분들이에요. 색감 좀 보세요. 색감도 굉장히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심어놓으면 아이들이 또 예쁘더라고요. 저도 여기 연봉을 하나 심어놨었거든요. 근데 참 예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하나같이 색감이 예쁘고 물구멍 잘 되어 있죠. 다리도 아주 안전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빨간색도 하나 제가 집어넣고요. 색깔별로 골고루 해가지고 제가 넣어드렸어요. 그러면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사이즈 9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8.5cm, 전체는 10cm가 나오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아, 요거 너무 예뻐요. 보라색 이렇게 예쁠까요? 요것도 하나 더 재드리면 네, 한 8.6cm, 7cm 나오네요. 내경 사이즈 10cm, 전체는 11.5cm 나오는 요런 화분. 요것도 개당 10,000원씩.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개 70,000원이거든요. 70,000원 다 안 받고 제가 요거 하나 서비스로 드리는 셈치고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9번 7개에 60,000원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요. 아, 요것도 너무 예쁘죠? 요 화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사각이에요. 사각. 사각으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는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예쁜 색감의 코사지, 큐빅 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예쁘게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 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다 하나같이 색감도 예쁘고 아주 예쁘죠. 그 다음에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또 꽈서도 이렇게 해놔서 예쁜 꽃이 있고요. 되어져 있는 요런 서인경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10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7cm, 전체는 11.3cm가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정말 색감도 고급스러운 그런 화분이죠. 어떤 거 하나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 10cm, 9.8cm, 11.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거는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러면 60,000원이 나오죠. 60,000원인데요. 60,000원에다가 제가 오늘 요거 서비스로 드릴 거예요. 색감 너무 다 저기 한 아이들에다가 요거 예쁜 노란색과 녹색 이렇게 좋아 있는 그런 색감으로 해가지고 요거 10,000원짜리를 하나 더 드릴 거예요. 그러면 70,000원인데요. 6개에 70,000원인데 오늘 6개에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번이었습니다. 네, 11번입니다. 11번은요, 민공방 화분이에요. 우리 민공방 화분 아마 할인도 안 되고 굉장히 그런 화분이에요. 근데 오늘 제가 이거 많이 할인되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약간 복주머니 형식이죠. 복주머니 형식으로 돼서 이렇게 예쁜 해바라기가 딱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에다가 요거는 리본이에요. 리본에다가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서 이거 보여드리면서 어떤 분이 가져가셔서 너무 마음에 든다고 너무 예쁘다고 그러면서 칭찬하셨던 그런 화분들이에요. 근데다가 제가 오늘은 색감을 흰 색깔 두 개, 그 다음에 요거 갈색이에요. 갈색. 여기 보시면 똑같이 되어져 있죠. 하나는 파란색 리본, 하나는 노란색 리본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꽃에다가 색감 포인트로 드릴 수 있게 이렇게 색감을 틀리게 놓았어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는 우리 민공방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24,000원짜리죠. 제가 요거 사이즈 먼저 재보도록 할게요. 요거 15.5cm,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한 7.5cm 나오고요. 전체는 9.5cm 나오고 있습니다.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정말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다 보시면 요거는 장미나 그런 식으로 예쁘게 이렇게 또 포인트를 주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다 장미로 되어져 있어서 또 더 고급진 그런 화분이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 장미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 요거는 얼키설키 바구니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에다가 조금씩 이렇게 틀려요. 이렇게 장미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다가 요거 아까 15cm 정도 나온다고 했죠? 15cm 정도에 나오고 7.5cm 나온다고 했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농한분입니다. 15.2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5cm, 전체는 9.3cm 나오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 민공방 화분하면 큐빅이 정말 예쁘게 되어져 있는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큐빅을 박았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24,000원. 그러면은 요거까지 재드려야 되겠네요. 요거 앞에 해바라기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은 아주 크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요거는 10.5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5cm, 전체는 11.8cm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작은 화분이 아니에요. 큰 화분이에요. 우리 다육마님들 묵은둥이 아이들, 그런 아이들 심으셔도 괜찮고요. 요런 아이들에게도 창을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죠. 약간 요거 들고 다닐 수 있게 되어져 있는 요런 전이 있는 화분입니다. 다 24,000원짜리예요. 요거는 농화분이고요. 요거는 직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다 24,000원 하면 12만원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원래는 요거를 하나를 서비스로 드리면서 이렇게 4개 값만 받으려고 합니다. 요거 4개 값이 96,000원이에요. 24,000원씩 4개 하면 96,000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요거 24,000원짜리를 서비스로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 합쳐서 5개에 96,000원, 24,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1번이었습니다. 네, 12번입니다. 12번은 오늘 처음부터 등장했던 우리 예쁜이들, 곰돌이들이에요. 곰돌이 가족 나와주세요. 요거는 애기 곰돌이에요. 아가들이 이렇게 예쁜 아이 바구니를 들고 있죠. 너무 귀여워요. 앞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예쁜 곰돌이, 이건 마블 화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여기 토끼에다가 지금 호야가 너무 예쁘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여기 눈, 코, 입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엉덩이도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한 우리 아기 순놈이고요. 요거는 암놈이에요. 곰돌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치마 입고 되어져 있으면서 엉덩이도 예쁘고요. 여기 마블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죠. 오, 얼굴 좀 보세요. 까꿍 까꿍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작아요. 한 16cm 정도 나오고요. 바구니 사이즈는 우리 빨간 포트랑 똑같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8.5cm에다가 전체는 10cm예요. 그리고 높이는 8cm. 정말 딱 어느 거나 심어도 괜찮고요. 요런 데다가 세덤 종류 아이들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쌍에 10,000원씩이에요. 그러니까 10,000원, 10,000원. 그래서 20,000원에 드리고요. 요거는 12-1번이고요. 12-1번. 그 다음에 우리 수레끈 엄마 아빠예요. 너무 예쁘죠? 요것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귀엽고 이렇게 뜬 옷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빠 곰돌이, 아빠 곰돌이, 그 다음에 요거는 엄마 곰돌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털도요, 아주 표현을 너무 예쁘게 해놨어요. 굉장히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근데다가 수레 바퀴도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무당벌레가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씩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아까 12-1번보다 조금 크답니다. 요거 아까는 15cm에서 16cm 나오는데요. 요거는 21cm가 나오고요. 요거 수레는요, 수레 사이즈는 한 8.8cm, 그리고 전체는 11cm 나오고요. 높이는 어떻게 되냐면요, 높이는 한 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아, 요거 뜬 옷도 너무 이쁘죠? 되어져 있는 이렇게 예쁜, 정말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요거는 화분도 되지만 인테리어 소품도 괜찮은, 그래서 여기다가 뭐를 이렇게 담아 놓으셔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죠. 화분으로도 사용하셔도 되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셔도 되는 그런 우리 곰돌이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당 12,000원씩 해서 두 개에 24,000원 이렇게 해서 요거는 2번, 수레는 2번이고요. 이렇게 바구니로 들고 있는 아이들은 1번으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곰돌이 가족 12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도 아마 너무 더운 그런 여름 날씨입니다. 하지만 우리 다육마님들 정말 예쁜 아이들 정말 힐링하시고요. 언제나 즐거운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